네, 안녕하세요. 전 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 오늘 영상은 재택근무 시간이에요. 제가 집에서 서류를 어떻게 꾸리고, 그 서류는 이제 견적서, 계약서, 노임일지 이제 이런 식인데, 더 많죠, 서류 작업할게. 근데 오늘은 가장 중요한 노임에 관련된 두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도급계약서예요. 도급. 견적서를 먼저 보내고 그거에 오케이 하면 공사 들어가기 전에 계약서 꾸려서 이제 현장에서 계약서 사인 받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일당이라서 그냥 날마다 사인 받는 거기 때문에 따로 견적서 같은 건 필요 없고, 일단 이 두 개를 살펴볼 거예요. 이렇게 화면 녹화해서 지금 해보는 거 있는데 처음 해봅니다. 유튜브로 이런 거 많이 봤어요. 이렇게 이제 촬영해서 올리는 분들 많던데 굉장히 <laughs> 부럽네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필드에 나가서 카메라 뭐 이런 거 다 설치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각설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견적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급공사 내용은 마치고, 자, 다음은 일당입니다. 일당 노임일지 이렇게 하면 제가 미리서 임시로 작성해 놓은 거예요. 이게 이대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저희 임시로 해 놓은 겁니다. 타이틀 서초동 브라더 커피숍 현장 목공 작업인 출근 일지 및 노임 지급 약정 내역서. 아우, 말이 너무 긴데 그냥 현장 출근해서 누구누가 출근했고 그 금액이 얼마고 그거를 지급하겠다. 성명이 이렇게 있고, 직급 목수, 단가, 출근, 이걸 이제 출력해요. 제가 공구 이제 반장품이죠. 12만원, 소모품 이렇게 다 더하면 금액이 60만원. 하루 노임 금액 60만원. 이 60만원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막 10일 넘어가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냥 단위 1만원으로 끊어서 이렇게 적습니다. 이제 하루만 일했으니까 누계 노임은 60만원이죠. 중간 결제 금액 30만원. 중간 결제 금액은 뭐냐? 이따가 뭐 5일차, 뭐 10일차 때 중간 중도금을 이렇게 주잖아요. 중간 결제. 그거 하면 이제 잔금이 그것만큼 빠져서 적어지겠죠. 근데 얘는 일도 안 했는데 뭐 벌써 중간 결제 금액이냐? 이건 뭐냐면 착수금이에요. 잔금 이제 30만원. 그래서 출력해서 이거를 사업자 번호 적어달라고 하고, 작업지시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사인하고요. 인 있는데 인이 여기 빠졌네요. 그리고 첫날 출근한 사람들 다 확인하고 금액 확인하고 이 최종 잔금만 보고 이제 여기다가 사인하면 되는 겁니다. 사인. 이제 다음날 수기로 적는데 저는 이제 컴퓨터로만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보시면 돼요. 이거 그대로 이제 출근했다고 가정하고 60만원, 중간 결제 금액은 안 해줬기 때문에 그냥 0원이고, 잔금은 30만원에다가 오늘 일한 거 60만원이 얹어지기 때문에 90만원이 되겠죠. 여기 또 아침에 사인 받습니다. 다음날도 동일한다고 가정하고 가봅시다. 그러면은 60, 아, 여기 잘못됐네요. 누계 노임 금액은 60만원인데 누계 노임 금액 60에다가 오늘까지 60 했으니까 120. 그러니까 지금까지 총 공사 금액은 120인데 착수금 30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받을 돈은 90입니다. 그 다음에 누계 노임 금액 3일차니까 180만원이겠죠. 중간 결제 금액 마찬가지로 없고 잔금은 150 사인. 근데 여기에 뭐 제가 다음날 오전에 어디 갔다 와야 돼요. 뭐 병원을 갔다가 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반품이라는 이제 뜻이고, 계산 복잡하니까 50만원이라고 합시다. 그냥 10만원만 빼고 50만원이라고 이제 적었으면 누계 노임 금액은 230만원이겠죠. 지금까지 공사한 총 누계 금액 230. 중간 결제 금액을 뭐 100만원 해준 걸로 가정하면 150만원에서 여기서 이걸 빼면 안 되겠죠. 왜냐면 30만원도 있으니까. 총 230에다가 130이 들어왔으니까 잔여 잔금은 100만원이에요. 100만원. 또 사인하고, 아, 이제 공기가 좀 촉박하니까 목수를 한 명 더 불러달라, 이렇게 하면 이제 계산 복잡하니까 그냥 20만원으로 할게요. 그래서 이날까지는 쭉 출근 안 했으니까 없는 거예요. 이날부터 이제 출근한 거예요. 이날부터 출근한 거고 이렇게 쭉 됐죠. 그러면은 벌써 60만원에다가 80만원, 하루에 이제 80만원이고 지금까지 총 누계 금액은 310만원이에요. 중간 결제 금액 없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은 잔금은 어제 잔금에다가 오늘 노임 금액이 80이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금액이겠죠? 180만원. 사인하고, 다음 날은 제가 이제 뭐 못 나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 인건비는 이렇게 되면 또 계산이 복잡해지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분이 이제 못 나오는 걸로 합시다. 이분이 그러면 다시 60. 누계 노임 금액은 370만원이죠. 중간 결제 금액 어저께 안 해줘서 그냥 이대로 되고, 누계 노임 금액은 180에다 60 더해서 240. 이거 보고 또 사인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날은 뭐 일요일이라 예를 들어서 휴무예요. 휴무. 휴무면 휴무. 뭐 굳이 이렇게 적으면 되긴 하는데 또 사인해야 되고 그냥 번거로우니까 그냥 비워놔도 됩니다. 생략. 다음날 다 왔어요. 다 출근했어요. 80만원, 300, 450. 240에 80 더하면 320만원이죠. 사인. 이날은 또 휴무. 이날은 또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은 또 60만원, 610만, 510만원이죠. 중간 결제 금액을 어제 해줘서 300만원 해줬어요. 누계 노임 금액은 20만원, 잔금 20에다 60이니까 80. 사인. 이런 식으로 이제 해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공사시키는 홍길동 씨가 아, 그냥 우리 팀이랑 공사 못하겠다, 오늘까지만 한 걸로 하고 내일은 다른 팀 부르겠다 하면은 80만원 이것만 보고 저희는 이 금액만 받으면 돼요.
이런 서류 과정을 안 하면 저도 그렇고 돈 주는 이 작업 지시인도 마찬가지고 언제 반품이고 어떤 사람이 언제 왔다가 언제 안 왔다가 언제 또 휴무했다가 이날은 왔다가 이렇게 복잡해져요. 그러면은 돈이 틀릴 수 있고 계산이 서로 잘못 계산돼서 했네 안 했네, 공사비를 주네 안 주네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고, 그런 분쟁의 여지를 말끔하게 없애줍니다. 이렇게 일일 노임일지를 작성해 가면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이렇게 처음 착수금만 넣어주고 한 번도 잔금을 안 넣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총 공사 잔금이 510만원에서 처음 착수금 제외하면 480만원이겠죠. 480. 이렇게 되면 안 주는 사람들도 있겠죠. 계속 전화해도 돈 안 주는 사람들. 뭐 지금까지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그럼 이거 자체가 이 사람이 날마다 사인을 했기 때문에 중요한 자료가 돼요. 그래서 고용노동부에서 노임을 안 준다 이러면, 그러면 이제 진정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형사고발로 넘어가죠. 그럴 때 이런 서류 자료가 없으면 그런 사실 확인서를 따질 때 굉장히 복잡하죠. 증인도 섭외해야 되고, 이날은 언제 출근했네, 이날은 누가 출근했네 안 했네도 다 일일이 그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제가 작성해야 되는데, 미리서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해놓으면 나중에 문제 됐을 때 사실 확인서가 그냥 아주 말끔하게 해결이 되죠. 물론 이런 거 안 쓰고 믿음과 신뢰로 공사를 해 나가면 돼요. 노임만 잘 지급되면 그 사실 확인서 작성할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사람 일을 모르는 거고, 내가 이 사람을 안 겪어봤는데 처음에는 다 돈 잘 줄 것처럼 잘 구슬리죠. 왜냐면 공사를 진행해야 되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일부 아주 안 좋은 악덕업자들이 있는데, 아, 우리 공사비 잘 나옵니다. 우리 공사비 공사 끝나는 즉시 잘 지급합니다 라고 굉장히 자랑을 해요. 그러면 저는 그런 말 들으면 굉장히 씁쓸해요. 얼마나 공사비를 지급 안 하고 기술자들, 노동자들을 등쳐먹는 사람들이 많으면 공사하고 정당하게 그 값을 지불하는 게 어떻게 그게 자랑으로 되는지 조금 씁쓸합니다. 100만 원에 공사하기로 하고 공사 끝난 날 수고했다라는 의미로 식사비 5만 원 더 주면 그거는 굉장히 자랑할 만하죠. 우리가 마트 가서 물건 사고 돈 주는데 그게 자랑이 아니잖아요. 그거 당연한 거잖아요. 제가 막 일 배울 적에는 굉장히 질이 나쁜 업자들이 많아서 업자뿐만 아니라 소비자들도 돈을 못 받는 기술자분들이 많았어요. 기술자분들이 잘 모르고 좀 영세하다는 이유로 떼어먹는 걸 주변에서 많이 보고 간접적으로 얘기를 들어보면 돈 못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20년 전에는 그럴만한 게 이해가 돼요. 근데 오늘날에 요즘에 와서도 돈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주변에서 들어보면 종종 있어서 조금 안타깝죠. 굉장히 안타깝고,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 서류 양식을 주면서 이걸 활용해 보세요라고 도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그 이후로는 문제의 여지를 못 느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서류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체계적이고 좋다. 소비자나 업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렇게 서류를 꾸려면, 아, 내가 해와야 되는데 기술자분이 해오시니까, 목수님이 해오시니까 제 수고를 덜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 이렇게 체계적으로 해야 나중에 문제도 안 생기고 확실하다 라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일을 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꾸려오니까 믿음이 간다, 공사를 잘 해줄 것 같다, 나중에 도망갈 염려가 없겠다, 굉장히 신뢰를 가지세요. 그래서 저는 좀 번거롭고 귀찮지만 이렇게 무조건 합니다. 하루짜리 일도 무조건 이렇게 해가요. 이렇게 해가면 장점이 단점보다, 단점은 찾아볼 수 없고 다 장점이거든요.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제 주변 사람들에게는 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식을 넘겨줬고, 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이번에 구독자 1000명이 돼서 수익 신청도 하게 됐는데, 그 감사의 의미로 이런 좋은 정보를 공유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돈을 못 받았는데 이거 하나만 있다고 해서 무조건 돈을 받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게 무조건 해답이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있어도 진짜 돈 안 주려고 마음 먹은 사람은 돈 안 주고, 형사고발 돼도 무조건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민사도 가야 되고 뭐 가압류도 해야 되고 절차가 복잡한데, 그래도 이게 있으면 이걸로 내용증명서만 보내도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사전에 공사를 잘 해줘야겠죠. 하자 투성이로 공사를 해놓고 이것만 들이민다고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사를 잘 하는 걸 전제하에 이 서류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고, 이번 영상 뭐 10분 안에 끊을 줄 알았는데 녹화해보니까 뭐 <laughs> 30분이 넘어가네요. 편집해서 최대한 짧게 압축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